서훈 국가정보원장은 지난해 사월 원장에 취임하기 전 한 언론 인터뷰에서 국정원은 국민들로부터 잊혀진 기관이 되어야 한다. 정보와 공작 업무에만 전념하면 국내 현안에서 드러날 이유가 없다. 그것이 개혁 여부를 가늠하는 척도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. 또 지난해 오월 국정원장 후보로 지명된 후 가진 한 언론 인터뷰에서는 반드시 국정원이 정치 개입 등 이런 일로부터 근절시킬 수 있게 해야 한다고 국정원의 정치 개입 단절 의지를 밝힌 바 있습니다. 서훈 원장은 아울러 지난해 오월 국회 인사청문회 때도 국내 정보정치와의 단절을 밝혔고, 남북관계에 관한 질문에서도 기본적으로 통일부의 책무다라면서 국정원의 역할에 대해 선을 그은 바 있습니다. 그러나 이번에 국정원장이 국정원 제이 차장을 함께 데리고 북한으로 간 것은 국정원을 국내 정치와 단절시키겠다는 자신의 대국민 약속을 정면으로 어긴 것이지 않습니까? 이번 방북은 국내 정치가 아니며 정치 개입이 아닌 순수 정보활동이라는 말입니까? 남북관계는 기본적으로 통일부의 책무라면서 왜 나섰습니까? 미국 씨아이에이가 자신들의 임무에 대해 우리는 정책을 만들지 않는다. 정책 권고도 하지 않는다. 정책은 국무부나 국방부 같은 행정부처의 일이다. 우리 정보기구는 그들 정책부서가 최선의 대외정책을 만드는 데 필요한 최고의 정보를 제공할 뿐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점을 배워야 합니다. 국정원은 나서서 정치 개입을 하는 대신 문재인 행정부가 오판하지 않고 최선의 대북 정책을 만들어서 김정은을 상대하는 데 필요한 최고의 정보를 제공하는 데 그쳐야 합니다. 그것이 국정원이 정권의 정보기구가 아닌 대한민국과 국민의 정보기구로 다시 태어나는 길입니다. 이상입니다.